안녕하세요. 이번에 6월 2일자로 블렌더 2.93 버전 LTS 버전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블렌더 2.93 버전은 그 이제 블렌더 20주년을 맞아서 이제 이 버전의 마지막 이제 업데이트 버전이 될 거고요. 이제 이 다음으로는 이제 블렌더는 앞자리가 3번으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2.93 버전을 한번 살펴보고 어떤 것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전부 다 모든 기능들을 알려드릴 수는 없겠고 좀 핵심적인 것들만 좀 보면서 몇 가지는 직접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나 이제 전 버전부터 이제 그 블렌더의 이제 업데이트의 큰 요소 중 하나였던 그 geometry node가 더 강화가 되었어요. 그래갖고 뭐 22가지 새로운 노드들이 더 추가되었고 좀 더 이제 attribute들도 좀 더 이제 확장이 되었고 뭐 샘플링 텍스처라든지 볼륨 데이터 이런 것들도 되고 좀 더 안정화됐으면서 또 mesh primitive, 그러니까 뭐 구, 박스 이런 것들도 추가돼갖고 여러 가지 좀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확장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ttribute들이 이제 이런 복잡한 것들이 좀 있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추가됐고 또 샘플 텍스처 그래갖고 실시간으로 뭔가 어떤 그런 텍스처를 이용해갖고 예전에 그런 게 없었지만은 그 input 데이터로 텍스처를 넣어서 어떤 텍스처의 픽셀 단위 어떤 그런 정보들을 이제 geometry node에 이제 입력시켜서 뭔가 가공해서 쓸 수 있다든가 이제 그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볼륨 노드가 생겨갖고 이제 어떤 mesh 그거를 어떤 볼륨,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연기 이제 그런 걸로 이렇게 표면을 이제 바꿔줄 수 있는 걸로 그런 것도 되고요. 자, 보면 샘플 데모를 이제 열어봤는데 이제 엄청난 geometry node가 지금 몇 개 있죠. 지금 이제 그룹 이제 input으로 나가는 나중에 이제 조절할 수 있는 요소들이 쫙 나와 있죠. 그러니까 보기만 해도 아주 아찔합니다. 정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geometry node에서는 뭐 창문을 그 요소 그냥 이루는 그런 구성 요소들, 뭐 건물의 뭐 천장이라든가 벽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구축할 것인가들이 이런 식으로 geometry node에서 설정이 이제 쭉 되어 있습니다. input이 어떻게 되고 아주 안에는 지금 더 세부적인 요소들이 지금 있지만 지금 묶여놔 있어요. 아마 안에는 더 복잡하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geometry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뭐 어떤 건물마다 이런 식으로 procedure하게, 그러니까 절차적 생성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가지고 안에 있는 이제 요소들은 asset들이 다 따로 그래 되어 있습니다. 빌딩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뭐 쭉 이제 뭐라 해야 되나, 이렇게 조각들이 이제 있는 거죠. 각자 이제 조각들이 있으면은 이제 이런 각자 개별의 이런 것들을 조각들을 가지고 이제 안에 보면은 그룹들이 많이 이렇게 되어 있죠. 안에 뭐 창문, 뭐 벽, 그 다음에 뭐 입구에 있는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각자 하나씩 만들어 두고, 예를 들면 이거를 가로로 몇 개를 배치할 것이냐, 간격은 몇 개를 할 거냐, 높이 위로 간격, 뭐 창문의 어떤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geometry node에서 조절을 해갖고 이제 만들 수 있는 이런 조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각자 뭐 이렇게 창가에 있는 뭐 이런 식물들, 이런 건 어디에 배치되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 geometry 되는 거, 발코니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절차적 생성 방식이라고 해요. 각자 어떤 부품들만 있으면은 그런 어떤 식의 조합식으로 최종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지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러 가지 아주 복잡하게 막 되어 있죠. 시드를 조절하면 뭐 무작위를 어떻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높이, 뭐 그죠? 간격 이런 것들을 이제 각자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조절을 해갖고 형태를 만들고 이거를 converting해서 하나의 또 모델을 만들고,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요즘 뭐 게임업계나 영화에서도 어떤 걸 이렇게 객체를 만들 때 일일이 만들려면은 정말 시간이 많이 들어. 그리고 또 뭔가를 하나를 만들면은 딱 그걸로서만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 하나의 부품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두면은 어떤 다양한 저게 variation을 자기가 원할 때 조절해서 쓸 수 있도록 되는 겁니다. 또 이번 이제 새로 나온 이제 패널 중 하나로 spreadsheet라는 게 추가됐어요. 그 spreadsheet는 뭐냐면 어떤 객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object들의 어떤 각자의 요소들, 그러니까 attribute specific한 어떤 attribute들의 정보를 이제 표현해주는, 그 표시를 해주는 이제 창입니다. 그래서 어떤 모델에 뭐 예를 들면 vertex면 vertex의 위치, XYZ의 위치라든가 뭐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는 뭐 crease 값이 얼마 잡혀 있는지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순번으로 됐어요. 이거는 이 순번은 각자 vertex입니다. 그러니까 vertex가 1000개면 1000개가 주르륵 목록으로 돼 있겠죠. 뭐 그러면 subdivide가 얼마 들어간지, vertex color가 몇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vertex마다 UV map의 좌표에서 몇에서 몇인지 그런 것들이 vertex별로 쫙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정보를 세세하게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겁니다. weight 값도 이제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vertex나 어떤 모델에 뭔가 정보가 담기는 것들, 뭐 스킨 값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그런 것들도 전부 이제 spreadsheet 패널에서 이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sculpt 관련해서 조금 더 이렇게 추가된 사항인데요. 마스크 어떤 loop 패턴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마스크 텍처, 그 다음에 flexible한 face set이라 되는데, mask loop는 일단 마스크를 지정하는데 예전에는 뭐 직접 뭔가 이렇게 칠한다든가 뭐 이런 반복적인 걸 하려면은 뭔가 이렇게 다른 알파를 쓴다든가 되는데, 이번에는 뭐 mask loop는 이제 어떤 마스크를 이렇게 씌우는데 어떤 일정의 패턴을 자동적으로 좀 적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있고, 뭐 이제 패턴 같은 걸 입힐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줄무늬라든가 뭐 여러 여러 형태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를 이제 할 수 있어요. 마스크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sculpting 할 때 이제 여러모로 이제 큰 도움이 될 거야. 자, 여기 이제 그 마스크 패턴, 루프 패턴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모델이 있죠. 지금 high polygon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 뿔 같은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sculpt 모드로 들어가고요. sculpt 모드로 들어갔을 때 이제 마스크를 이제 넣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는 여러 가지 이제 필터나 이렇게 쭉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mesh 필터로 제가 해놨고요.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어떤 모델의 좀 축소 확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 영상에서처럼 마스크를 이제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마스크는 M을 눌렀을 때 이제 이렇게 칠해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painting 하는 과정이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런 mesh에 뭔가를 이렇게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지금 여기 그리고 Shift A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Shift A를 눌러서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부분에 갖다 대고 Shift A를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라가죠. 자, 이거를 축소를 해서 만약 중간에서부터 Shift A를 누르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모델에 따라 점차 이렇게 퍼져나가는 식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검은색으로 칠해진 게 마스킹이 입혀진 거고, 자, 흰색이 된 부분은 마스킹이 안 입혀진 부분이에요. 그래서 밑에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서부터 쭉 하는데, 자, 여기서 밑에 하단에 블렌더에 지금 작지만은 잘 안 보이겠지만은 여러 가지 단축키들이 쭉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W나 E를 누르면은 그런 마스크 패턴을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늘어나요. 그 엣지 루프처럼 루프 여러 개 넣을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W를 누르면 늘어나고 E를 누르면 다시 이렇게, Q를 누르면 줄어들어요. W를 누르면은 늘어나고 Q를 누르면 이제 줄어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그 뭐 F를 누르면 이게 invert가 되고, 그죠? 마스크가 이제 씌워지고 벗겨지고 이런 것들, 그죠? 예, 이 상태에서 이제 보면은 촘촘하게 이렇게 쭉 돼 있죠. 근데 이제 방향이 지금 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 아래로 대각선 되잖아요. 근데 이걸 요 모델의 흐름의 방향에 따라 좀 넣고 싶다, 들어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기서 뭘 하냐면은 그 숫자 키를 누르면 되는데 1, 2, 3, 4 중에 2번이 topology falloff라 돼 있어요. 2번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topology 형식에 따라 이런 식으로 되죠. 약간 좀 지글지글하지만요. 자, 이 상태에서 저 단축키 밑에 뭐가 있냐면 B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gradient를 넣을 수 있는 거를 이제 준비가 돼요. 근데 이제 이 상태에서 gradient 제가 원하는 위치를 두고 다시 한번 B를 누르면 이제 gradient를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까이 하면 이제 선처럼 될 거고 밑에까지 쭉 채우면은 이게 이제 fall off 되니까 점진적으로 빠지게 되니까 이제 밑에 부분은 이제 마스크는 안 되지만은 점진적으로 위에 갈수록 마스크가 올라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자, 한번 클릭을 해줍니다. 지금 그 뭐야 mesh filter가 돼 있죠. Mesh filter는 아까 그 말했듯이 어떤 mesh의 전체적인 것들을 어떤 가공하는 그런 거다. 지금 마스크가 쭉 씌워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드래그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면은 거꾸로 하면은 안쪽으로 들어가고 반대쪽으로 하니까 마치 그 짐승의 뿔처럼, 그죠? 이런 식으로 되죠. 무슨 나무 같기도 하고 안쪽으로 하면은 또 다른 형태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마스크를 집어넣는 거를 한꺼번에 어떤 모델의 그런 형태나 흐름에 따라 집어넣는 게 그 마스크 그 루프 패턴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추가된 건 Grease Pencil에 line art modifier라는 게 이제 들어갔는데요. 이건 자동적으로 그 Grease Pencil 라인을 객체 위에 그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전에 Grease Pencil로 직접 이제 그렸다면 어떤 모델의 객체 그 형태에 따라 이제 그려주는 건데 한번 예시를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저 원숭이 monkey가 있고 얘한테 Shift A로 눌러서 Grease Pencil에 보면은 밑에 Object Line Art라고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라인 이게 수잔느 모델 있고 line art 이제 Grease Pencil 이렇게 있죠. 그 얘 보면은 이제 라인이 있고 modify에 보면 line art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source type, object 혹은 컬렉션, scene 돼 있어요. 이거는 이제 컬렉션이면 컬렉션에 그 속해 있는 애들 전부 다, 아니면 object면 object 단위 이런 식으로. 그 source object는 제가 내가 원하는 객체 이제 그거를 선택을 하면 되고요. 그 쭉 돼 있는데 뭐 target layer는 이제 라인, 그 target material은 그 Grease Pencil에 이제 쓰려고 했던 material 그 이제 그겁니다. 기본적으로는 블랙이니까 블랙선이 이렇게 칠하게 되겠죠. 지금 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카메라를 하나 일단 둬볼게요. 카메라를 가져와서 camera view로 바꿔봅니다. View에서 camera to view로 하고 객체에 이제 카메라 검은 선이 이제 딱 돼 있죠. 그죠? 그 객체 위에 라인이 더 씌우게 되는 겁니다. 자, 그 line art에서 이런 것들을 좀 조절하면은 그 뭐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뭐 조절해 갖고 자기가 원하는 그런 형태를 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예를 들면은 만화처럼 어떤 캐릭터의 뭐 선이 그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뭐 만들고 싶다 이러면은 line art 이런 거를 좀 써갖고 물론 이제 그 위에 Grease Pencil로 또 그려갖고 중첩을 또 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3D인데 그 만화처럼 나오게 한다든가 저 뭐 그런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 예시에 보면은 비행기에 좀 도면처럼 이렇게 선들 쭉쭉쭉 그어놓은 이렇게 그런 샘플 파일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Grease Pencil에서는 어떤 자기가 프레임과 프레임마다 이제 그렸던 이제 그림 한두 장이 있으면 그 사이를 이제 메꿔주는 interpolation, 보간이라고 하죠. 그 보간 기능을 통해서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에 그냥 좀 부드럽게 자동으로 그려주는 그런 게입니다. 아주 뭐 복잡한 그림이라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어떤 단순하게 그린 선들이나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첫 프레임에 그린 거, 다음 프레임에 그린 거 이런 것들이 많이 이동돼 뭐 어떤 형태가 틀리지 않는다면은 그런 자동으로 그 위치를 보간을 해서 마치 뭐 사이사이를 일부 잘 뭐 세세하게 그려낸 것처럼 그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Grease Pencil로 작업할 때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fill tool이 좀 더 이제 빨라지고 자동적으로 이렇게 좀 정확하게 색이 좀 채워지도록 이제 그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게 fill 기능이 좀 더 강화가 되었습니다. 2.93에서는 이제 Eevee도 좀 더 이제 기능들이 개선이 돼갖고 뭐 volumetric 표현이라든지 뭐 lighting이라든지 그림자 처리나 이런 것들이 기능적으로 좀 더 이제 많이 개선, 시각적으로 좀 더 개선되고 좀 더 빠르게 될수록 그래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Eevee에서 상태로 바꾸면 어떤 라이트의 어떤 그 기여가 되는 거, 예를 들면 이 라이트를 했을 때는 diffuse만 받게 한다든지 specular만 혹은 볼륨, 그러니까 어떤 fog 같은 거 거기에만 영향을 미치게 한다든지 그런 것들도 개별적으로 조절해 갖고 좀 더 세밀한 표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이 되도록 업데이트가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무수한 많은 기능들이 개선이 되어 갖고 이런 부분은 이제 직접 홈페이지에 업데이트 목록을 보면은 좀 더 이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2.93 신규 버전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샘플 데모들이 있으니까 가서 한번 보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기능들을 이용했구나 라고 이제 아실 수가 있습니다.